네, 그럼 PC함에 대한 어떤 그 피로감 혹은 뭐 이를테면 그 과도한 PC함에 대한 어떤 완장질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단속 이런 것들에 대한 사람들의 반감 같은 것들도 점점 커지는 것 같고요. 또 어떻게 보면 그 이 PC함에 대한 어떤 강박 같은 것들이 못 살고 못 배운 사람들에 대한 차별적인 발언으로 또 드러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뭐 이를테면 못 배워가지고 저런 여염을 한다든가, 못 살아서 못 사는 동네 사니까 저런 얘기를 한다든가라는 식의 발언들도 사실은 차별 발언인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서로 크로스되는 혐오, 그 여성 혐오와 뭐 가난한 사람들 빈곤에 대한 혐오 같은 것들이 서로 서로를 이제 공격하는 그런 이제 장면들도 저는 많이 봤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 좀 말씀들을 해주시죠.
근데 제가 볼 때 이게 지금 약간 반감을 사고 있는 게 그 주장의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볼 때 이 PC함이 자꾸 배제의 PC함으로 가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나는 올바르기 때문에 너는 아니다라는 쪽으로 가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사실은 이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거는 이게 올바르기 때문에 우리 다 함께 이걸 합시다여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한테는 선을 딱 그어버린다는 거죠. 예, 그렇죠.
설득하기보다는 배제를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저 새끼는 그냥 한남이야 라고 얘기하는 건 너무 쉽잖아요. 근데 한남을 이제 이쪽으로 땡겨오는 건 너무나 고달픈 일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첫 번째 좀 이 PC함이 피로함을 불러일으키는 이유는 쉽게 가기 때문인 것 같아요. 배제는 쉽거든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 데리고 오는 거는 힘드니까. 그거는 거의 포교하는 수준으로 열심히 해야 되는 거잖아요. 설명을 또 해야 되고. 그래서 이게 제가 볼 때는 좀 피로감을 높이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고, 또 하나는 아까 말했듯이 그 PC함 주장하는 사람들의 보편성의 기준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다 보니까 PC함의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은 목소리를 가지지도 못하고 그 PC함을 이해를 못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아무리 페미니즘을 배웠다고 얘기를 해도 저희 어머니는 이해를 못하세요. 그거를. 뭔 얘기인지도 잘 모르고 이론을 얘기하면 더 어렵고, 그러니까는 사실은 정치적 올바름을 주장하는 언어 자체가 굉장히 어렵고, 또 그게 어떻게 보면 약간의 뭐 지적인 허영? 이런 것들과 결합되면서, 그러니까 자기를 드러내기 위한 PC함과 결합하면서 더 괴리시키는 부분이 저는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이것도 같이 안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이것도 사실 저희 어머니 같은 분도 설득시켜야 되고 어떤 면에서는. 왜냐면 저보다 훨씬 더 가부장적인 생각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거의 남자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아들이 있기 때문에 아들의 기득권은 곧 나의 기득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보다 더 가부장적인 사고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를 해도 그게 굉장히 지난해요. 막 말싸움할 때도 있고.
네. 그렇죠.
근데 그 과정을 겪어야만 하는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트위터나 뭐 저기 페이스북 같은 데서 내는 그 PC함은 자기의 허영이라든가 어떤 자기의 만족감 혹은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면 좀 아닐 수도 있지만 하여튼 그런 어려운 용어들과 결합하고 그 다음에 쉬운 배제를 택함으로 해서 피로감을 좀 높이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PC함에 대한 피로감도 있지만 PC함에 대한 피로감에 대한 <laughs> 피로감도 상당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피로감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이 맥락도 사실은 한편의 남성 커뮤니티나 뭐 이런 데들에서 보면은 무조건 이건 PC함이다 라고 이야기가 덮어놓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보편적 인권의 감수성 혹은 뭐 어떤 의미에서의 윤리적 감수성 뭐 여러 가지 차원에서 우리가 지향해야 할 앞으로의 방향성이라고 하는 것 안에서 충분히 납득 가능하거나 타협 가능하거나 아니면 아니라면 토론을 벌여야 되는 지점에서조차 아, 벌써부터 PC함을 들고 오는구나 쟤는. PC함이라고 하는 거를 벌써부터 무기로 활용하는구나. 그러면 나는 너하고 싸우기를 선택하기보다는 그냥 너의 PC함에 대하여 피로감을 주장할 거다 라고 이런 식의 태도를 취하고 있는 사람들이 벌써부터 많아지고 있고, 저는 그것도 <laughs> 그걸 보고 있는 입장에서는 와, 저것도 너무나 과도한.
악순환, 일종의 악순환이죠.
네.
근데 그것도 쉽게 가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의 논쟁하기 싫으니까 PC함이라는 어떤 강력한 근거를 데리고 와서 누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다시 돌아가자면서 이제 김지혜 선생이 여기 안에서 책 안에서 이야기하는 내용 중에서는 호명 권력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죠. 그러니까 기존의 남성이 주로 여성을 호명할 수 있었던 그런 방식의 이제 특권들을 가지고 있었다라면은 이제는 미러링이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서, 그러니까 김치녀를 호명하던 과거의 남성들의 방식을 전유해서 오히려 이제 한남이라고 하는 방식으로 여성들이 남성을 부르는 호명 권력을 쟁취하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미러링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 효과들, 그리고 그것이 왜 기존의 혐오 표현들과는 다른 표현으로 또 구분되어야 하는가에 대한 김지혜 선생 나름대로의 논리들이 이제 표현되고 있는데, 이제 이 논리는 저는 충분히 납득을 하면서도 실제 현장에서는 이게 충분히 다 설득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어려운 지점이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특히 이제 아까 박권일 선생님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게 호명 권력으로서 정당하게 작동하는 상황과 그게 아니라 또 다른 차별을 생산하고 혐오를 양산하는 종류의 혐오 표현으로 넘어가게 되는 케이스들, 대해서는 어떤 방식으로 구분하거나 경계해야 되는가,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몇 년 전에 헬조선 담론이 막 유행했었을 때 그 당시에 뭐 아이즈 같은 매체에서 헬조선 특집 뭐 이런 거 하면서 특히 거기에서 이야기했던 전면적인 대결 구도의 프레임이 문명과 야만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문명과 야만.
문명과 미개함.
문명과 미개.
음.
그리고 그러니까 한남은 미개에서 문제다라고 이야기하는 방식. 근데 이 논리의 구도라고 하는 것 자체는 이미 우리가 post-colonial, <laughs> 식민주의의 post-colonial 안에서 타파해야 했고, 혹은 어떤 방식으로든 현재의 차별로 또 남아있는 영역인데 이걸 전유해서 지금의 문제라고 하는 것들을 바라본다라고 하는 이런 미러링 전략이 효과적인 전략인가? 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좀, 아, 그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은 이제 잘 분리해 내거나, 근데 또 분리한다라는 것도 이제 말이야 쉽지만 <laughs> 네.
음. 그렇죠. 쉽지 않죠. 실천적으로는 정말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떤 방식으로 또 해결해야 될지 다른 분들의 의견도 저도 듣고 싶고요. 네.
근데 저는 선생님 질문하실 때 어떤 뭐 liberal 민주당 지지자 고학력층에 그 사람들의 어떠한 정치적 올바름에 대한 주장이 다른 사람들 이제 그 노동계층, 그 미국의 남성들의 어떠한 그 분노를 불러일으키면서 서로 이제 포섭되지 못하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사실은 이제 이들을 설득하고 이해시켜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어떤 한국의 그런 사례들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 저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게 그 2004년도에 성매매 방지법이 시행이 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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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근데 그때 이제 굉장히 그 페미니스트 안에서 문제가 됐던 게 이 여성주의자들은 사실은 이제 그 성판매 여성이죠. 엄밀히 말하면 성판매 여성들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laughs> 성매매 방지법을 이렇게 개정하고 이걸 통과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이제 노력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그 법의 수혜자인 성판매 여성들이 생존권 보장을 요구하면서 밖에 나와서 시위를 했단 말이에요.
음. 네.
우리 계속 이런 성매매 업소에서 일하게 해달라, 우리의 생존권을 박탈하지 말라, 막 이러면서 싸웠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랬을 때 페미니스트들이 이제 여성 활동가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 여자들은 포주의 꼭두각시에 불과하다라거나 아니면 저 여자들이 자기들이 그동안 얼마나 억압받고 착취 받았는지를 잘 모른다, 무지하다 라고 하면서 이제 이 여성들과 서로 이제 서로 이해를 못한 거죠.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페미니즘 안에서 이제 주요 이슈 중에 하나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 반성매매 운동을 가로막는 게 사실은 성판매 여성들이었다는 거, 이게 나타나고, 또 아까 거기서도 얘기한 것처럼 뭐 정희진 씨 글에서는 그런 정희신 씨를 비롯해서 많은 이제 여성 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이 여성주의자들, 여성 학자들이 결국엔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서울 중산층, 서울 소재 <laughs> 대학 나온 가끔 유학도 갔다 오고 공부도 많이
음. 음.
중산층.
하고 한 그런 여성들의 그 시각에서 이제 그 여성이라는 범주가 구성되었기 때문에 이 여성들이 이제 배제될 수밖에 없었고 자기들을 위해서 어떤 이렇게 시혜적인 태도로 이제 하는 것에 대한 분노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떤 그 성판매 여성들에 대한 그 이 커뮤니케이션, 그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이 안 됐고 그들을 어떻게 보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좀 이렇게 그 실천의 주체건 이론의 주체건 간에 주체로 상상하지 못했던 것이 아닌가. 그냥 단순히 해방시켜야 될 어떤 대상으로만 생각했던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런 점에서 이 성판매 여성들에 대해서도 조금 좀 다르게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인터넷에나 아니면 학생들이나 밑에 댓글, 최근에도 이제 제주도에서 이제 그 성판매 여성들이 이제 집결되어 있는 그곳을 이제 재개발하고 아무튼 그곳에 있는 여성들과 인터뷰를 하고 이제 이런 식의 어떤 기획 기사가 그 재개발을 둘러싼 어떤 갈등과 그다음에 그 여성들이 이제 성매매 업소에서 이제 일하게 된 어떤 그 자기 히스토리를 이야기하는 그런 식의 인터뷰들이 이제 기획 기사로 이제 여러 편 나왔는데 밑에 댓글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판매 여성들을 몸 팔아서 명품 사는 된장녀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는 이제 이런 식의 인식이 계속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성판매 여성, 지금은 이제 그런 박사 논문도 있는데 성판매 여성들이 성판매 업소 그 시장에 진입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일종의 성형과 명품과 같은 그러한 것이고 그것을 요구하는 것은 그러니까 초이스 되기, 남성에게 초이스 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그 남성의 어떠한 일종의 정치 경제적 동력학 안에서 이 여성들이 명품을 소비하고 그다음에 성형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성판매 여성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혹은 이 성판매 여성들을 단순히 시혜적 대상으로만 보는 여성주의자와의 갈등의 문제만이 아니라 성을 구매하는 남성의 어떠한 그런 취향이라든가 혹은 그들의 어떠한 그 사고 방식, 이들이 거기에 개입하면서 만들어지는 어떠한 그런 구도의 변화, 이러한 것들을 좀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좀 이게 단순히 이제 지금도 뭐 어떤 liberal 뭐 그다음에 뭐 공화 민주당을 지지하는 어떤 고학력자의 자유주의자와 그다음에 어떤 뭐 하층계급 남성 노동자 이런 식의 그 이분법적인 것이 아니라 훨씬 더 많은 그런 변수들의 개입을 고려해서 조금 더 문제 구성을 좀 더 이렇게 다각적으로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마무리할 때가 됐는데요. 끝으로 이 책에 대해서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좀 덧붙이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저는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책을. 예, 예.
예. 8세가 아니라 8세보다 훨씬 더 나가야 되는 책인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굉장히 뭐랄까 최근에 읽은 책 중에 가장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고 또 제대로 뭔가 연구했다라 번역서 같은, 근데 번역서 같은 느낌인데 한국말로 잘 정리되어 있는 정말 보기 드문 책이에요.
이렇게 쉽게 쓰는 게 쉽지 않은 일이죠, 진짜 이렇게.
예.
예.
저희 우리 박권일 선생님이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하는 출처에 대한 명확성, <laughs> 이론적 엄정성, 개념에 대한 선명한 이해 등등이 동반되어 있는 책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어쨌거나 연구서로서도 훌륭한데 많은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거라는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수용자들의 태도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 책을 읽고 단순히 이해하는 데 그친다면은 이거는 사실 의미가 없는 책이 돼버리는 거죠. 이해가 아니라 더 진정한 의미의 수긍이 돼야 되는 거고, 이게 이제 사회를 변화시키기 위한 실천으로 이어져야 되는 건데, 사실 그 과정이 상당히 지난할 거라고 저희는 예상하고 있고, 이 책이 발생시키는 효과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일상적인 삶 안에서 계속해서 아마 고민하고 또 투쟁해야 되는 그런 지점들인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이제 여기서 아까 그 교차성 개념 얘기했던 크렌쇼 논문을 읽었어요.
네.
읽었는데 거기에 어떤 각주가 있냐면은 이제 어떤 그 교수가 수업 시간에 학생들한테 자기를 설명하는 그 개념 세 가지를 쓰라. 이제 이런 식의 얘기를 이제 했는데 유색인종 여성은 인종을 언급했지만 백인 여성은 인종을 자기를 설명하는 개념으로 인종을 언급하지 않았고, 그리고 그 이성애 여성은 이제 그 이 이성애자라는 것을 언급하지 않았지만 커밍아웃한 레즈비언은 자기가 레즈비언이라는 것을 언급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자기를 설명하는 그 이 설명의 말, 언어들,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자기가 눈에 띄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 눈이 보기에 두드러진 존재가 아니라는 것은 자기가 어떠한 그 보편적 규범에 적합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우리는 우리를 생각할 때 그것으로부터 벗어난다고 하는 지점에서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보면은 결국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이제 보편성의 기준으로 얘기하는 백인 중산층 남성, 그 젊은 이제 한 30, 40대 남성, 이 사람을 어떤 하나의 그런 표준적인 기준이라고 본다 그러면은 이들은 과연 차별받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는가? 왜냐하면 이들도 또 자기 정체성을 설명하는 어떠한 그 표준적 규범에서 자기가 벗어나는 지점에서 또 자기에 대해서 상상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본다면 결국 우리는 누구나 다 이제 어떤 차별을 받기도 하면서 동시에 누군가를 차별하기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다 우리는 차별주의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차별의 대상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차별받는.
그래서 저는 이 크렌쇼 그 글의 마지막 장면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그들이 다 들어가야만 그 다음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 그런 거를 좀 우리가 조금 더 염두에 둔다면 더 공정한 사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어쨌든 이 책이 여러 가지 쟁점들을 던져주고 있고 그 쟁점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 이제 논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핵심적인 중요한 부분들은 다 어느 정도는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이 특권이라는 거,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특권일수록 우리가 더 그걸 인식하지 못하고 남들을 차별할 수 있다는 거, 이 부분들을 늘 주의하면서 서로서로 또 가르치듯이 너무 엘리트주의적으로 그런 거를 가르치려 들듯이 하지 말고 같이 바뀌어 나가자라는 형태로 서로서로 설득하면서 바뀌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선량한 차별주의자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